머리 위 조심해. 내공 아니야?
음.
아, 떨어져. 하나 떨어졌다. 이거 확 쳐. 펼쳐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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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에.
All right, hope you're ready. Let's do this, brothers.
올 수도 있... 어, 안 오나? 안 오네?
추락 두 팀이랑 대포 한 팀.
어, 갈게.
추락 셋, 두 팀이네.
아마 대포 애들이 이거 another 갈 거예요.
음.
공리지고 늦게 내려왔어요, 이거. 아, 여기서 차라만 쏘라는 건가? 벽 타고 차라만 쏴도 되겠다.
음.
어차피 우리 두 명까지는 커버돼서 탄이 runoff 사람 없어요?
I'm going over here.
뒤에도 따라 내려오는 거 없어.
Close range.
뭐 얘네 어디 내리냐 이번 시즌은. 앞에 jump pad 소리. 공공기지. 셀비 쪽 사람 하나 있어요.
아, 안, 안 나와? 카랑 알큐?
아, 아까 찍어줬잖아, 이거.
카 아까 찍어주긴 했었는데.
이제 난 말 안 해주면 몰라.
사운드, 바로 앞 사운드, 바로 앞 사운드.
사운드!
간다.
쏜다.
Enemy shield cracked. Reloading. I'm getting shot.
왼쪽 가로 가야 돼요, 이거? 형단 씨랑 나는?
응.
여기가 일각이라.
포탈 만들, 포탈 만드는 거 기다려준다.
여기 안까지 뺐어. 이러면 고지대 올라가 있죠, 이거.
Recharging shield.
이거 올라갈 수 있는 데인가, 이거?
네.
먹어?
어, 맞네.
그거 올라갈 수 있잖아요.
나 여긴 줄 알았어.
그거도 올라갈 수 있고.
어! 왜? 누가, 누가 괴롭혀, 누가, 누가.
블러드하운드 백.
배터리 좀?
여기 하나.
Enemy over there.
나 주변도 보는 중이다, 이거.
얘네 파갑 둘.
Recharging shield.
오십사? 레이스 파갑?
응. 이렇게. 왼쪽에 있는 거죠, 지금.
네.
Frag out.
뺀다.
여기 뒤에.
빼, 빼, 빼고 있어, 빼고 있어.
라스트 하나 있어. 옥테인. 앞에 가서 질러볼게. 점프해서 탄다. 까비. 잡을만한데 얘네.
이십칠.
약해가지고.
들어가게요 이거?
잡고 싶긴 하다.
대표님? 말하고 가요.
일로 가자.
뺄게.
그럼 집에서 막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갈게요. 나왔어 애들. 집으로 뛴다. 하나 crack이고. 하나 더 crack이야. 하나 컷.
아, 저 지하로 들어간 것 같은데?
하나 더 컷이야.
음, 다운인 거 봤어요, kill log. 두 명 다운인데?
둘 다운이라고?
음.
Reload. Killed an enemy.
가.
둘 다운.
일로 돌아다 가실?
그럼 남은 게 레이스.
위로?
위로 나가자고요?
어. 골목 좀 쎄해가지고.
너무 먼데 그럼? 돌아가기로?
아직 시간 좀 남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긴 한데? 키트 하나 줄게요 이거. 남는 거. 회수 치러 간다. Crack이야?
그냥 그러면 레이스 이거 살리는 거 보고 다시 그냥 쭉 들어가면 될 듯? 시장 쪽으로?
오케이.
안 오나? 레이스? 아플 텐데 자기장 슬슬? 앞에 싸우는 소리. <clears throat> 이쪽쯤인가?
어디에요?
Let's check out this way.
확실하잖아 이쪽쯤?
어, 이거 향대씨 먹고 가라 이거.
아, 이 집이다.
Hostile spotted.
아, 뭐야 ping이 왜 이렇게 들켜? 여기 여기.
Let's go here. Let's go here.
잠그면 되겠다 여기 가서.
왼쪽 사운드 아니야?
나 못 들었어 왼쪽. 있으면 phasing 쓰고 빠져봐요. 봐줄게.
사운드 점점 멀어져요.
우리 꼬리 기림?
음, minimap 보고 있어요. 다운. 각 좀 이쁠 것 같은데 이거? 비행선까지 오면?
아, 영딜이야.
아, 저게 아닌데?
Target over there.
여기 하나 있고.
저게 괜찮.
끝났고 확kill?
확킬 하나 더.
이 집, 이 집까지 빨리 올라가서 잠그면 좋겠는데? 아직도 싸우고 있어서.
올라갈게 옥상. 왼쪽에도 사운드.
여기 근처 하나 있다.
왼쪽 사운드. Another 아니야 이거?
둘이에요, 둘. 두 팀?
오른쪽에 하운드 궁 꺼지는 소리 났거든? 이쪽?
음, 방금 스캔 됐어요. 여기, 여기 나온다. 레이스 crack.
Shield cracked.
안에 수류탄 넣어줄게, 그냥.
Another 사운드. Another도 있다 이거. 딴 팀도 있어요 조심.
응.
여기 딱 ping 쪽에 바로 옆에 호라이즌 있었어.
얘네 이거 잠그면서 가버리면 될 듯?
싸우는데 여기 안에?
Thermite out.
아까까진 싸웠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우리 쏜 거 같아. 아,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나 쏜 거 아니야 이거.
포탈, 포탈.
포탈 쓰면서 나가는 중. 계속 잠그자, 얘네. 계속 잠가도 돼. 우리가 무조건 자기장 손 이득이라.
그래 이거.
여기 갑옷 crack 뒤에 블러드하운드.
얘 들어왔다. 인.
Ring's not far.
페파 먼저 들어갔어.
어나더랑 싸우는데?
하나, 하나 컷이야?
Cracked an enemy shield. Reloading.
여기 한 대.
여기 crack? 이거 뒤에.
우리 왔던 길 우리 왔던 길 우리 왔던 길 another.
오케이.
Shield up.
피니스 한다? 이거 우리 왔던 길 another야?
응, 붙었어. 어.
Contact. Damage over here.
이거 각 벌리, 돌릴게, 이거.
알았어. 페파도 shield 없어?
페파 다운인 것 같은데?
컷이야 컷이야. 둘 다 컷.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가야 된다 이거.
여기 살린다.
가야 돼 가야 돼.
어.
이거 링 안 돼.
바깥에 또 뭐 살린다.
바깥에 그 우리 잠그던 집에서 살린다.
음.
또 누웠어.
음. 난 킬포가 하나네? 뭐야?
일로 가실?
저희 자기장 때문에 일단 먼저 들어가야 될 듯?
나도 구십일 딜 킬포 하나인데? 앞에 사람! 호라이즌?
음, 봤어요.
하나짜리일 거야.
나 왜 천, 천이 딜에 나 킬포가 하나인데?
어, 호라이즌 보갑이었어.
어, 천딜에 킬포 여섯 개.
머리 위에? 아니, 머리 위 아닌데, 이거 뭐지?
갔어, 일로 갔어. 여기, 여기 딴 팀에 이거 다른 애야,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레스 피렉?
이게 위에 없었어. 어 잠깐만 이거.
레스 여기 있어. 레스 여기 있어.
그래도 확인해봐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응.
코스트 가스. 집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레스 여기 있어, 지금. 이거 쏴봐, 지팡님.
기다려 기다려.
아, 집 안에 있네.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있어. 황단님 오른쪽 봐봐.
오케이.
집으로 공 떨어진다? 이거 올라온다? 올라왔어, 여기까지? 보이지도 않는다, 씨.
쟤 뒤에 애한테 맞는다. 개피였는데 까비.
힐 한번 해봐요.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파라 여기 있어. 발키리 공 끊었고.
우리 오른쪽 아래. 우리 오른쪽 아래가 아니라 왼쪽 아래구나.
아, 첫, 아.
이거 돔 칠 테니까 링 한번 읽어봐요.
읽었어요. 이미 읽었어.
아 그래?
Dome shield out.
오케이. 내가 늦게 봤다. 아 떨어졌다 여기. 우리 아래 떨어졌어 페파. 페파 아까 우리가 잡은 거 있었나?
여기도 있어, 재펑님 여기 차지? 오른쪽 위에 로바공 보여줘?
여기 하나.
Target over there. Taking the shot.
우리 과일 생각해야 돼.
우리 아래도 있거든?
여기 올라갈래? 짚라인 있어. 지금 돌던가 이걸로. 지금 바로. 지금 바로.
아 근데 뭐 좀 잡으면.
우리 바로 밑에 있잖아, 지금.
우리 바로 밑에 하나 있긴 해.
잡을 수 있다고?
어 사운드 아까부터 나던 애들이 얘네가 아까 올라온
네, 코스틱.
예.
사운드고.
스테이지, 나이스.
사운드.
또 올라왔다 이거? 크랙이야?
나이스.
여기 위에도 있다. 이거 먹혔다.
디보션이네. 아 경탄 없나?
경탄?
Ring's moving. Keep the hustle.
경탄 될게요.
아 우리 집에 우리 집에도 있어 여기. 몇 명인지 몰라?
어, 코스틱이야?
아 이거 한 팀이다 이거.
코스틱 발키리? 어.
아, 한 팀이야?
이거 옥상 위로 올라와봐요. 이, 이 건물.
어, 왜, 위에 때문에 안 돼. 위에 때문에 안 돼.
어, 오케이.
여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Bring down some destruction.
내가 궁으로 내려보내줄게. 이거 저거 짚라인 지금 박아볼래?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
Charging shield.
지, 지붕이 있어서
뭐야, 나왔어.
형나님 싸우는 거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나와봐요 형나님. 일로 나와봐. 어, 또 있어.
Frag out.
재펑님 올라갈만해?
싫어 내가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면 안 돼. 위에서 보고 있어.
여기, 여기 붙자. 일로 와봐.
Brothers, let's move this way.
돈 한번 쳐줄게.
위 하나 개피. 백팔십.
Giving my shields a
발키리.
아까 조심해, 아까 조심.
recharge.
여기 조심해.
Give me a sec.
여기까지 올라와 볼래? 여긴 괜찮거든. 봐줄게 위에 애들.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펴고 있어.
개빡치네. 머리에 활 꽂혔어요, 데이브님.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아, 차라 좀 적당히 좀 써라 좀.
Ring closes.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싸우는데?
헬로, 헬로 빼줄까?
포탈 있어요 우리? 음.
어.
쟤 난다.
포탈로 여기 머리 위로 빼봐. 여기 노란색 머리 위로 빼서 아래 있는 애 싸우는 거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This way.
여기 아래에 혼자 있는 거 뭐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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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뭐야, 뭐야, 확인, 확인.
나도.
구십칠.
Nice nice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Reloading. We finished the squad, my brothers.
위에 비었어.
That's how you get the job done.
집 여기.
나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안에 캡.
우리 못 올라가?
어어. 안에 레이.
왼쪽 여기 없어?
없어 없어 위에 없어.
Hey, I'm getting shot. I'm taking the shot.
조심해라. 지붕이 레이스야 일단은.
Charging shields.
이거 위에?
아 지붕이랑 레이스 있다고 하네. 집안에. 우리 지하스로 가자. 이거 포탈 있어요 이거?
어, 다 써있어.
없어. 포탈 우리 썼어. 돈만 맞춰줄게.
안 쳐도 돼. 약간.
아 여기서 쓰면 좀 될 수도 있어.
Give me
여기 나간다 애들.
일로 와봐. 계속 붙어봐. 계속. 계속 들어가자.
어 계속 와야 돼. 어 계속 와야 돼. 힘내지.
Recharging shield.
어, 뒤에, 뒤에 브라 백사십칠.
바깥쪽 쓰자. 바깥쪽.
여기 뭐 크레이버 있었는데 방금? 뒤쪽 아니었나 이거?
머리 위 조심해. 내공 아니야?
응.
아, 떨어져. 하나 떨어졌다. 이거 확 쳐. 펼쳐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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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에. 우리 왔던 길. 우리 왔던 길.
혼자 짜리일 가능성 높아.
가가.
Nice. 잡자 이거. 이거 그대로 날라가서 잡자.
살린다. 위에 살린다. 봐봐.
나 올라와 있다 그냥.
Incoming grenade.
위에 홀딩 해봐 계속.
Healing up. Give me a sec.
나
Raining down some destruction. <laughs>
그래 다 내려가.
Recharging shield.
예, 여기로 갔어. 여기, 여기 지하?
여기도 있어.
여기 보면 돼.
여기도 있다.
링 다칠 때 여기 보면 돼. 쟤 다시 탔고.
나 배터리 하나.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아까 던져놨어. 뺐고.
하나 더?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아,
지붕이 피해.
열, 다섯 분에 남았어요. 많이 남았어.
탄다. 여기 탄다. 이 뒤에.
An enemy shield.
확인.
Cracked an enemy shield.
아크 조심.
Reloading.
다섯 군데야 지금. 짤짤이 조심해봐.
Reloading.
하나 누워있다.
우리 밑에 사운드.
우리 아래도 있다.
어.
그리고 여기 하나.
Hostile close.
에이 잠긴다 이제. 이거 잠기는 거 나와 쏴봐. 지불터 지불터 이거.
컷. 확kill.
얘 둘.
우리 아래도 있다. 우리 아래도 있어.
응.
왼쪽 아래, 왼쪽 아래. 패스파인더 백칠십 여기. 다운이야. 끝났고. 이 팀이랑 우리 팀이랑 우리 바로 아래인가?
여기 아, 확kill 찍어놨어. 바로 아래. 어, 이거 하나하나거든? 나 내려간다?
끝났고.
레이스 여기, 레이스 여기. 레이스 crack, 여기 레이스 crack. 얘 혼자야?
Nice.
나 kill 존나 많이 했는데?
You are the Apex Champions.
십오 kill 한 거 같아.
나 이번 판 한 게 없어.
음, 나도 이번 판 한 게 없어. 딜링밖에 안 했어.